Hi, 저희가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
바로 스타벅스 꿀팁과 꿀조합을 준비해봤습니다.
음, 박수.
음,
아니 에스엔에스에 꿀팁이랑 꿀조합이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한번 직접 먹어보고 이게 정말 맛있는 꿀팁인지 꿀조합인지 검증하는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과연 일단 보기에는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 과연 어떤 맛일지 저희가 한번 냉정하게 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고! 짜잔, 스타벅스로 왔습니다.
생크림 카스테라를 가르고 이렇게 에스프레소 샷을 부어 먹는다. 자, 제일 먼저 생크림 카스테라에 에스프레소 샷 추가한 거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알바생들이 이렇게 많이 먹는다는 말이 있던데 막상 콘텐츠 들어가 보면 댓글에 알바생들이 이렇게 안 먹는다고.
<laughs> 오히려 기피 아니야? 어.
<laughs> 근데 저는 솔직히 조합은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을 것 같아.
음. 근데 이 카스테라 자체가 되게 맛있거든. 어.
어, 약간 티라미수 느낌 날 것 같기도 하고.
아, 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맛있어.
어, 맛있는데? 어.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긴 했어.
음.
약간 그 에이스에 커피 찍어 먹는 것처럼 음, 그런 느낌인데 색다른 느낌이에요.
어어어어. 음.
나 오히려 이렇게 먹으면 좀 덜 느끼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니 근데 원래도 이게 맛있거든?
음,
근데 이 커피 맛이 돌아서 훨씬 더 약간 되게 고급스러운 디저트 먹는 맛이야.
음,
음.
음, 음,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어, 얘는 알바생분들은 안 해드시겠지만 <laughs> 그냥 일반인으로서 이렇게 먹어도 나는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음. 음. 그 제조 음료, 우유가 안 들어간 제조 음료 있잖아. 아메리카노나 뭐 이런 에스프레소를 주문하면은 그냥 이런 무료 우유를 조금씩 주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약간 나는 이런 우유가 단독으로 먹고 싶다거나 아니면은 아메리카노에 이거를 따라 먹으면은 화이트 아메리카노가 된대요. 그러니까 라떼는 너무 무겁고 아메리카노는 너무 가볍다?
오,
약간 딱 그 중간의 맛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 드실 때 이 우유를 많이 드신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우유도 이렇게 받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먹을 때 그냥 우유도 같이 이렇게 한 모금씩 해서 먹으면 간편하게 그냥 배 채우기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은 것 같아. 음. 이 가격에서 팔백 원이 깎여서 팔천구백 원. 얘는 뭐지?
페레로로쉐.
페레로로쉐 커스텀한 음료인데 이제 레시피는 여기 이렇게 뜰게요.
음.
아, 근데 먹기가 난 좀 무섭거든?
어, 나도 좀 무서워요. 이거는 이거 솔직히 약간 에스엔에스용일 것 같긴 해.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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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우와. <laughs> 어, 이렇게 단 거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아니 이게 오, 오트로 바꾸잖아.
어.
그래서 그 오트 우유 특유의 맛이 나는 되게 맴돌아.
음.
음.
어, 헤이즐넛 시럽 때문에 좀 그래도 페레로 로쉐 맛이 나기는 해요. 근데 그거를 정말 우유 조금에 걔를 녹인 그냥 그런 느낌.
아니 무슨 맛이냐면 되게 목마른 초코 맛이야. 물 먹고 싶은 초코 맛.
어어어어.
어어어. 가루가 약간 붙어있는 것 같은.
어어어어어어어어.
<laughs> 일단 결정적인 건 페레로로쉐 맛이 안 나.
어.
어.
어쨌든 헤이즐넛 시럽 때문에 조금 더, 조금 고소하면서 약간 견과류스러운 맛이 나기는 하는데 페레로 로쉐랑은 좀 거리가 멀어요. 흉내 내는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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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이거 비싸거든요? 구천칠백 원인데 그나마 저희가 팔백 원 할인 받아가지고 팔천구백 원에 산 건데 이 돈을 <laughs> 주고 이거를 먹기에는 아, 조금 아깝지 않나.
어, 와.
너무 달아. 아, 이게 기분 좋아지는 단맛 정도가 아니라 그냥, 그냥, 그냥 달다.
오, 이거는 진짜 에스엔에스용이 맞는 것 같아요.
와.
심지어 저희가 좀 무서워서 헤이즐넛 시럽도 세 번만 넣었거든요. 원래 네 번이에요. 이거는 만약에 이렇게 먹고 싶다면 그냥 살짝씩만 더 추가하는 게 낫지. 그러면 조금 적당히 그래도 기분 좋게 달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너무 자극적이에요.
저는 그냥 페레로로쉐 먹겠습니다.
아, 그럼 되네.
음, 이거는 에스엔에스용이다.
짠, 네.
저희가 <laughs> 음료를 두 잔 먼저 마셔볼 건데 저는 딸기 딜라이트 요거트 blended에 돌체 시럽은 한 번만 넣고 이제 딸기 소스를 아홉 번 넣었어요. 이게 최소가 한 번이고 최대가 아홉 번까지 넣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딸기력이 어마어마한 blended.
저는 말차 프라푸치노. 요즘 또 말차가 대세잖아요. 또 말차 저 여기에다가 그 자바칩, 자바칩을 추가로 넣었는데 자바칩이 통으로도 올릴 수 있고 반반으로도 이렇게 갈아서도 올릴 수 있고 이렇게 반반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 생크림, 생크림까지 올랐는데 이 생크림은 지금 추가가 더 가능하대요. 한 번 리필에.
그리고 이제 클래식 시럽 다 빼고 헤이즐넛 시럽 세 펌프 넣은 겁니다.
음, 음. 음.
음.
저는 한번 섞어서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굉장히 자극적인 맛인데 아쉬운 건 눈 감고 먹으면 말차 맛이 하나도 안 느껴져요. 왜냐면 헤즐넛 그 시럽 향이 내 혀를 그냥 코팅하고 있어.
아, 그래? 음. 음.
조금 그거 아쉽다. 원래 말차의 그 개운하고 산뜻한 어, 어, 그 맛을 먹는 건데 그 헤즐넛이 은은하게 같이 있는 게 아니라 헤즐넛이 말차 이 자식 막 이런 느낌이라서 조금 덜 넣은 걸 추천드릴게요.
약간 씁쓸한, 어. 저도 뭐라 해야 되지? 그 요거트 맛이 확 죽긴 해요. 딸기 맛을 이제 올린 대신에.
음, 아, 딸기 때문에.
어. 그리고 좀 시원한 맛보다 약간 그 좀 음료의 느낌이 아니라 좀 잼 같은 정말 부드러운 잼의 느낌이라서 소스를 너무 많이 넣다 보니까 어, 그래서 그게 조금 애매하지만 진짜 딸기 맛 제대로 그냥 진하게 그리고 달게 먹고 싶다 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아, 그게 너무 많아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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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다시 이거를 이 정도로 이렇게 딸기 음료를 먹고 싶을지는 모르겠어.
어, 오히려, 그러니까 우리 아홉은 너무 많고 한 다섯, 다섯 가지는, 음,
음, 그리고 제가 찾아본 거에 비해서는 딸기 소스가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 많은 느낌은 아니었어요.
음, 맞아.
제가 본 건 진짜 여기가 다 빨갛게 음, 덮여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서 조금 다를까 싶긴 한데 어쨌든 저는 다음에 먹는다면 딸기 소스를 한 세 번 정도만 더 추가하지 뭐 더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덮여, 나도 봤어. 덮여 있어. 음,
이거 베라 피스타치오 맛 난다는데 유사한가요?
일단 제 입맛에는 아니, 아닌 것 같아요. 베라 피스타치오 맛이 난다고 하는 사람도 전 들었는데, 일단 아닙니다. 제 입맛에는 그냥 시럽 맛이 강한 얼음 음료.
시럽 맛이 좀 더 강.
음. 자, 제가 먹어볼 꿀조합은 소금빵에다가 초콜릿 푸딩을 이렇게 바른 건데, 이게 스타벅스 푸딩이 제형이 그 퍼먹는
음,
어,
그런 약간 재질이어가지고 이렇게 잼처럼 발라먹기가 되게 쉽더라고요.
음,
탱탱하지 않아.
음.
음,
그래서 약간 탱글함 식감 기대했으면 좀 그럴 것 같아요.
어,
저희는 소금빵에다가 발랐고 지금 녹아서 난리가 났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음.
굳이 이렇게까지 먹어야 될까라는 <laughs> 생각.
맛은 있겠지.
맛은 있다.
아, 맛은 있어?
음. 아니, 초코가 진짜 맛있네.
음, 맞아.
오,
초코푸딩 맛있잖아.
아니, 초코가 되게 고급진 맛이야. 음.
음,
근데 뭐 물론 모양새는 좀 그렇기는 한데 사실 굳이 소금빵이 아니라 그냥 이런, 그러니까 아무 맛도 없는 빵이나 starbucks의 쿠키나 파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거 그냥 찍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 음.
음,
근데 이제 다만 소금빵을 따뜻하게 데워주셔서 그런지 푸딩이 이렇게 질질 녹기는 하거든요.
음, 음, 음. 안 데운 게 나을 것 같다.
음, 그래서 전 다음번에 굳이 빵보다는 쿠키나 그런 약간 좀 찍어 먹을 수 있는 크래커?
음,
이런 거랑 먹을 것 같아요. 음. 푸딩 조합 괜찮습니다.
맛있다.
자, 다음 꿀팁은 바로 휘핑크림이 일 회 무료로 추가가 가능하다는 점인데, 이게 저희는 이제 슈크림 라떼를 시켰는데 이것만 가능한 게 아니라 그냥 휘핑 올라가는 모든 음료는 휘핑크림 추가 일 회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통 스타벅스에서 근본 휘핑크림은 아무래도 슈크림 라떼 휘핑이다 보니까 저희는 슈크림 라떼를 주문을 했고, 이제 휘핑만 싹 긁어서 드신 다음에 리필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슈크림 라떼 휘핑이 왜 맛있냐면 이 바닐라빈이 이 휘핑에 박혀 있어요.
음.
맞아, 맞아.
어, 다른 그런 프라푸치노랑 라떼랑 다르게 얘는 이제 휘핑 때문에 먹는 분이 많거든. 음.
음. 아무튼 전 이거 먹고 리필해서 먹겠습니다.
짠!
짠!
Hi.
저희가 스타벅스 에스엔에스 꿀팁을 부셔봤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와.
일단 확실히 에스엔에스 꿀팁이라고 해서 전부 다 맛있는 건 아니다!
음, 맞아.
그리고 생각보다 에스엔에스 용이다. <laughs>
아니 심지어 비싸기는 또 겁나게 비싸거든요?
맞아.
근데 아, 맛은 그냥 원래 음료 시키는 게 훨씬 나은 경우가 많았던 것 같고, 그래도 디저트류에서는 조합해서 먹는 게 꽤 맛있긴 해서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어, 저희 영상 참고하셔서 직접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나쁠 수도 있어요.
어, 좀 약간 과한 부분이 없지 않기 때문에 사실 어느 정도는 그래도 살짝 첨가하면
음,
맞아.
괜찮을 것도 많거든요.
맞아.
그래서 저희 영상을 그냥 참고하셔서 좀 더 이거 맛있겠다 싶으면 한번 살짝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살짝만요.
음, 기프티콘 생기시면 하세요.
<laughs> 맞아, 맞아.
어, 내 돈 내고 하기에는 조금 아까운 부분이 많았다.
맞아. 더, 어, 오늘은 팀장님이 커피 쏜다! 이럴 때만 가세요.
꿀 조합보다는 꿀팁을 좀 더 참고하면 좋은 게 많은 것 같은데, 뭐 라떼 추가나 아니면 뭐
음, 음,
음,
음, 음.
이제 카드로 다 결제하면 뭐 추가가 또 되는 거, 이런 게
어,
맞아.
저희는 이제 계속 다녔지만 몰랐던 부분들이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이거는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또 잘 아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다음번에 한번 개인적으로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안녕. <laughs> 팔이 안 닿아요.